오늘 설교의 주제는 내려놓기입니다. 합장, 격려.
반갑습니다. 네. 재밌는 얘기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큰 스님과 사미승이 길을 가다가 냇가에 이르렀습니다. 때는 마침 장마철이라 물이 불어 쉽게 건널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한 여인이 그 내를 건너지 못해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 것을 본 스님은 선뜻 여인을 업고서 내를 건너 맞은편에 내려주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제자는 스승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여인을 내려주고 길을 가면서도 제자는 수행자가 어찌 여인을 함부로 업을 수 있는가 하는 생각에 혼란스러워하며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날 밤 사미승은 뾰로퉁한 얼굴로 스승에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수행자가 어떻게 여인을 업을 수가 있습니까? 저는 정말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자 스승이 답했습니다. 나는 그 여인을 냇가에 내려놓고 왔는데 어찌하여 너는 아직도 그 여인을 등에 업고 있단 말이냐. 이미 지나간 과거의 일을 붙들고 늘어져 그 사람이 그때 그 말을 한 것은 혹시 내가 이러이러해서 그런 것이 아닐까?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신 적 있으신가요? 또는 그 굴레에 갇혀서 괴로움을 장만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직장인이라면 직장 상사가 아침 조회 때 그 말을 한 것은 이번 진급에서 나를 떨어뜨리려고 그런 말을 한 것이 아닐까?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요. 혹은 동료들 사이에 어, 있었던 일을 두고두고 곱씹으면서 그 동료가, 그 후배가 그렇게 행동하는 것은 나를 선배로 생각하지 않아서 나를 무시해서 그러는 것인가 하는 생각 등 머릿속에서 꽉 쥐고 놓지 못하는 한 생각 때문에 괴로운 날, 불면의 밤을 보내보신 적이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대종경 변의품에서 한 제자가 금강경 가운데 사상의 뜻을 알고 싶나이다 이렇게 여쭈니 대종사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상에 대하여 고래로 여러 학자들의 해석이 많이 있는 모양이나 간단히 실지에 부합하여 말하여 주리라.
아상이라 함은 모든 것을 자기 본의로 생각하여 자기와 자기의 것만 좋다 하는 자존심을 이름이요. 인상이라 함은 만물 가운데 사람은 최룡하니 다른 동물들은 사람을 위하여 생긴 것이라 마음대로 하여도 상관없다는 인간 본의에 국한됨을 이름이라. 중생상이라 함은 부처와 중생을 따로 구별하여 나 같은 중생이 어떻게 할 것이냐, 무엇을 할 것이냐 하고 스스로 타락하는, 그래서 향상이 없음을 일컫는다고 하였습니다. 수자상이라 함은 연령이나 연조나 지위가 높다는 유세로 시비는 가리지 않고 그것만 앞세우는 장로의 상을 이름이니 이 사상을 가지고는 불지에 이르지 못하나니라 하였습니다. 이 사상 중 아상과 관련된 저의 경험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십 년 전 제가 막 신규 교무로 부임해가지고요. 어린이 법회를 담당하게 됐습니다. 그 어린이들은 일 학년, 초등학교 일 학년에서부터 고학년까지 다양하게 있었는데요. 이 초등학교 일 학년짜리 학생, 어린이가 있었어요. 위로는 대학생 누나가, 누나 형이 있고요. 집에서 늦둥이 막내였어요. 그러니까 조부모님, 부모님이 오냐오냐 금지옥엽 키운 어린이 회원이었어요. 어린이 법회를 다 마치고 이제 간식을 챙겨주려고 했는데 그때는 이제 초등학생들 사이에 이렇게 고무로 딱딱하게 만들어진 고무 딱지가 한창 유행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걔네들은 이제 소법당에서 딱지 치고 노느라고 정신이 없는데 제가 가서 이거를 다 치워야 간식을 먹는다, 치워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 여덟 살짜리가 꼬마가 저에게 교무님은 간식이나 가져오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말을 딱 듣는데 아, 요 조그만 녀석 말하는 것 좀 봐. 아, 따끔하게 혼을 내줘야 돼. 아니면 말아야 돼 하면서 순간 발끈하는 마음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큰 소리 없이 무난하게 지나갔죠. 그런데 그날 밤 낮에 있었던 그 일, 더 정확하게 말해서는 그 쬐끄만 녀석이 저에게 했던 그 말이 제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습니다. 하, 내가 신규지만 그래도 교무인데, 내가 그래도 자기보다는 한참 어른인데 어떻게 그렇게 무례한 말을 할 수가 있지? 하면서 지나간 경계를 붙들고 거기에 계속 끄달리고 있는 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 불단에 보시면요, 경종이 이렇게 있잖아요. 한, 혼자 있잖아요. 근데 경종이 저렇게 혼자 있으면 소리를 낼 수 없습니다. 옆에서 경종채로 이렇게 쳐줘야지 비로소 소리가 나는 것인데요. 제 내면에도 이 사상 중 아상, 나는 교무고 나는 너보다 어른이고 너 여덟 살짜리 꼬마로부터 존경받고 싶은, 존중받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그 어린 꼬마의 무례한 말이 이 제 안에 자리하고 있던 나라는 모양, 이 아상을 이렇게 툭 하고 쳐주니까 아, 그때 비로소 어쩌면 그럴 수가 있지? 어떻게 나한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지? 하면서 밤늦도록 저의 아상의 그림자가 둥둥둥둥둥둥둥 소리를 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지어놓은 나라는 상이 견고하게 자리 잡고 있었음을 여덟 살 어린이의 말을 통해서 알아차릴 수 있었던 경험이었습니다. 아상, 모든 것을 자기 본위로만 생각하는 자존심, 자기 위주의 생각, 감정, 느낌, 신념 등을 참나로 집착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만들게 됩니다. 이 이러이러한 애는 나는 좋은 사람, 나는 성실한 사람, 나는 능력 있는 사람, 나는 대단한 사람 등등이 있겠죠. 이런 견고하고 강력한 아상에 갇혀있는 삶은 무한한 고통을 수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에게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 실패에 대한 걱정, 주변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할까봐 느끼는 초조함, 이것은 다 나라는 것에 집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선생님이나 교수의 평가, 주위의 시선, 이성 친구의 말 한마디, 가까운 배우자의 표정 등등에 연연해 하는 것도 스스로 만든 나라는 이 집착된 마음에서 갈라져 나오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원기 이십일 년 회보 이십육 호에 정산종사님은 금강경 경해를 연재하면서 금강경 내용이 비로소 대중에게 소개가 되었습니다. 세간 천만상이 모두 이 아상에서 근원하였고 사상이 또한 이 아상 하나에 근원되었으니 공부하는 자가 먼저 이 아상 하나만 끊으면 자연히 모든 상이 멸도될 것이요, 모든 상이 멸도되면 상 없는 참 성품을 얻어서 비록 천만사를 응용할지라도 조금도 집착하는 바가 없어서 가히 무상대도를 성취할 것이니라. 이런 글이 실렸습니다.
이 아상을 없애려면 그 어떤 것도 정해진 내 것이 아니라는 무상의 이치를 알아야 합니다. 고정된 실체가 없이 변해가는 이치가 있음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무상하다. 없을무 항상상, 항상하지 않다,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지혜로서 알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달도 차면 기울고 극하면 변하며 영원한 내 것은 없다는 진리를 말입니다. 두 번째가 인상입니다. 인상은 인간 본위에 국한된 상입니다. 체령한 인간과 하등한 동물 간에 차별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다른 동물들을 마음대로 해도 상관없다는 인식이고, 더 나아가서는 만물이 생태적인 그물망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거스르는 것이죠. 지금 우리의 일상을 변화시킨 코로나십구 신종 바이러스가 그 야생동물인 박쥐가 숙주라고 밝혀졌습니다. 우리 사람이 개발이라는 명목으로 자연과 숲과 밀림 등을 난개발을 하면서 이 박쥐의 서식지가 파괴되었죠. 그리고 지구가 전체적으로 더워지고 기후변화가 온난화가 일어나면서 이 적도 지방에 살던 박쥐들이 서식지를 찾아, 그리고 따뜻한 곳을 찾아 점점 북쪽으로 올라오게 되면서 거주지를 찾은 곳이 중국 남부라고 합니다. 그게 중국 남부로 옮겨왔으니 사람들이 머무는 공간과 더 가까워지게 된 것이죠. 이 신종 바이러스는 동물과 사람 간에 전파되는 인수 감염이기 때문에 사람에게까지 전염되었고, 신종 바이러스라 백신조차 없었기에 우리가 잘 알다시피 전 세계가 일시적으로 마비되는 팬데믹 상황까지 왔던 것입니다. 이 인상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만생명의 사생 일신이라는 이치를 알아야 합니다. 즉, 제불조사, 범부중생, 나아가 금수까지도 성품 자리에서는 다 같기 때문에 서로 몸을 바꾸어서 순환하는 이치를 알아야 합니다. 사람과 다른 동물, 생명을 가진 무생명들까지 다 평등한 이치를 알아야 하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세 번째가 중생상입니다. 중생상은 나 같은 어리석고 나약한 중생이 어떻게 할 수 있겠어 하는 마음, 즉 중생과 부처를 따로 구분해서 나 같은 중생이 무엇을 할 것이냐 스스로 타락하고 향상이 없는 마음을 이룹니다.
이 중생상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본시 중생과 부처가 둘이 아니라 부처가 매하면 중생이요, 중생이 깨치면 부처라는 차별 없는 지혜를 밝혀야 하겠습니다. 부처와 중생이 그 종자가 따로 없다는 것으로 우리가 늘 독송하는 일원상 서원문 말미에 이런 구절이 나오죠. 우리 어리석은 중생은 이 법신불 일원상을 채받아서 심신을 원만하게 수호하는, 심신을 원만하게 사용하는, 또 사리를 원만하게 아는 공부를 지성으로 하여, 지극정성으로 하여 그것을 진리전에 서원을 올리는 경문을 늘 암송합니다. 여기서 우리 어리석은 중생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참 본성인 법신불 일원상을 채받지 못하고 어두워지고 매해지고 어리석어지면 그때가 바로 중생인 것이고요. 법신불 일원상을 채받아 모시고 그 마음을 늘 지키고 그 마음 그대로 사용하면 그때가 바로 곧 부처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중생과 부처가 둘이 아니라 부처가 매하면 중생이요, 중생이 깨치면 부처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수자상입니다. 수자상이란 연령이나 연조나 지위가 높다는 유세로 시비는 가리지 않고 그것만 앞세우는 장로의 상을 이름이니, 나이, 연조, 지위를 먼저 앞세우는 것, 사회에서 혹은 위계와 서열을 강조하는 조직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일입니다. 이 수자상을 극복하는 데에는 성품의 세계에서는 남녀, 노소, 선하, 귀천이 늙고 어리고의 차별이 없다라는 것을 확실히 알아야 하겠습니다. 원광대학교의 총장님을 지내셨던 문산 김정용 선진님께서 대종사님께 이렇게 말씀을 받들고 회고록을 썼는데요. 거기에 나오는 글 중 일부입니다. 사상 중에서 아상이나 인상이나 중생상보다 수자상을 떼기가 더 어렵다. 도를 닦는 사람에게 수자상 극복하기가 가장 어렵기 때문에 사상 중에서도 맨 마지막에 있는 것이다. 우리 삼십 계문 중에 탐심, 진심, 치심이 맨 끝에 있는 것도 이것을 극복하는 일이 가장 어렵기 때문이다. 마찬가지로 이 수자상을 불지의 눈앞에 둔 수도인에게 가장 어려운 고비이자 어려운 고비하고 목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공부인에게 역경보다 순경에서 공부심을 잘 보존하기 어렵다. 총칼을 들이대고 위협하는 경계에는 오히려 독한 마음으로 이겨낼 수 있지만 어려운 경계는 사람을 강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이다. 그러나 내게 듣기 좋은 말 혹은 값비싼 물질로 마음을 빼앗고 유혹을 하면 넘어가는지도 모르게 넘어가고 만다. 그런데 이 순경보다 더 넘기기 어려운 고비가 무엇이냐 하면 바로 수자상을 떼는 일이다. 이 수자상은 백척간두에서 진일보하는 공부이다. 이러한 심경과 공부심이 아니고는 극복할 수 없다. 이 해상에 와서 오랜 세월 수도와 적공을 했다 하더라도 이 수자상에 걸리고 보면 큰 도인은 못 된다. 백척간두에서 한 걸음 떼어놓는 일만큼이나 힘들고 어려운 것이 수자상을 떼는 공부인데, 이 수자상을 떼고 보면 그가 바로 큰 도인이고 이것만 떼어놓으면 다른 어려움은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수자상이란 일정 기간 목숨이 있다는 집착에서 일어난 분별심으로 나위나 지위가 높다는 것에 집착하여 그것만을 앞세우는 소견을 말합니다. 내가 수도 생활을 몇 년을 했다. 내 공부가 어느 지경에 이르렀다. 내가 지금 어느 위치에 있다. 하여 자부하는 집착입니다. 불교의 시간관은 영원이요 무한입니다. 영겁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요. 겁이란 인간의 보통 시간으로는 헤아릴 수 없는 아득한 시간을 말하죠. 이런 영겁의 시간 속에서 나이를 몇 살 먹었느니, 수도를 몇 년 했느니, 공사를 얼마나 했느니 하고 따지고 계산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부질없는 일이겠는가. 더구나 이에 집착하여 대우를 개교하고 섭섭한 마음을 일으킨다면 이 또한 오랜 세월 수도와 적공이 허망한 일이다. 요즘에 와서 생각해보니 교단의 연조와 함께 내 나이도 많아졌다. 연조가 깊어지고 어른이라는 대우가 돌아옴에 따라 수자상이 마지막 고비요. 이 고비를 잘 넘겨야 큰 도인이라 하신 대종사님의 말씀이 가슴에 생생하게 살아난다 라며 문산 김종용 선진님께서 해고단 말씀을 해주신 내용 중에 발췌를 했습니다.
우리 아까 함께 불렀던 성가 백삼십팔 장 나 없음에입니다. 나 없음에 큰 나 드러나고 내 집 없음에 천하가 내 집이라. 이것이 참나요. 내 집, 내 고향. 삼세의 모든 성자, 모든 부처님 언제나 머무시고 거기 사시네. 아상이라는 나를 내세우고 나라는 실체가 있다라는 그릇된 견해를 내려놓습니다. 무아, 나 없음은 영원한 나라는 것은 없다는 말로써 이 내가 없어야 나 없음이 없는 것입니다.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없애고 보면 바로 나 아님이 없는 경지, 전부가 다 나인 큰 나가 드러나게 되는데 그 자리가 곧 사생일신이요 시방일가의 경지라고 하겠습니다. 사생일신, 부처님이나 성현들이나 삼세의 제불조사께서는 사생, 태란습화로 생겨나는 모든 생명 있는 것들이 통칭인 이 사생이 한 몸이 되시고 시방일가, 시방삼계의 모든 세계가 내 집으로 삼으시기에 그 자리를 참나, 내 집, 내 고향, 내 참 고향으로 삼으셨던 것입니다. 제가 설교 제목을 방하착이라고 또 넣어봤는데요. 방, 그 집방이라고 하잖아요. 놓다, 아래하, 아래, 착, 착된 마음. 그래서 집착된 마음을 내려놓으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성가의 가르침이 방하착입니다. 아시다시피 교당에서 사십구 제 천도의식을 할 때는 열반의, 열반의 길을 떠나는 이에게 신신당부하는 것이 있죠. 바로 착심을 여의고 애착, 탐착, 원착을 다 놓으시라는 법문을 합니다. 그런데 단지 돌아가신 분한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도 이 애착, 탐착, 원착을 놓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요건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착이 있으면 전도 몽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애착은 사랑하는 인연에 대한 착심입니다. 탐착은 자기 재산, 명예, 살면서 이루어놓은 모든 것들을 말합니다. 원착이란 미워하는 것, 미워하는 것에 대한 착된 마음입니다.
네. 제가 시청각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설교가 늘 이렇게 말하는 식으로 하면 지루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시청각 자료를 준비했는데, 그 원, 예, 원시인들이 원숭이를 사로잡는 법이 유튜브에 나와 있어요. 이걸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틀어주세요. 큰 화면 해주세요. 그, 예.
First, he laboriously drills a hole in a giant ant heap when he is sure a baboon is watching him, because he knows baboons are incurably inquisitive.
저기 큰 화면, 큰 화면. 예, 그, 예, 그거, 예.
Next, he puts some wild melon seeds into the hole and works them in so that they drop into a hollow.
그 앞으로 조금 돌려주실래요? 처음, 예, 너무 많이 지나갔어요. 예, 앞으로 처음부터 시작해주세요.
Then he saunters off, knowing the baboon is burning with curiosity.
빨간, 빨간 거를, 빨간 화면, 예, 처음부터.
First,
네.
First, he laboriously drills a hole in a giant ant heap when he is sure a baboon is watching him, because he knows baboons are incurably. First, he laboriously drills a hole in a giant ant heap when he is sure a baboon is watching him, because he knows baboons are incurably inquisitive.
커다란 개미집에 굴을 파고 원숭이가 좋아하는 콩을 그 안에 넣습니다.
Next, he puts some wild melon seeds into the hole and works them in so that they drop into a hollow.
원시인이. 멜론 씨앗을 넣습니다. 구멍 안에.
Then he saunters off, knowing the baboon is burning with curiosity.
원숭이가 멀리서 지켜보고 있어요.
The baboon doesn't trust that human being at all, so he plays it cool.
근데 사, 원숭이는 사람을 믿지 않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생각되면 시간이 흐르고 그 구멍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궁금해서 그걸 가지러 갑니다.
But he's dying to know what gives in that confounded hole.
그 안에는 원숭이가 좋아하는 씨앗이 들어있죠.
Finally, Mister Inquisitive can't take it any longer. He's got to know what's in there. He reaches in, grabs a fistful, and now his hand's too big to come out.
그냥 빈주먹은 들어갔지만 씨앗을 잡, 잡고는 빠져나올 수 없죠.
If he had the sense to drop the seeds, he could free his hand. Now he lets go when it's too late.
네, 짧은 영상이지만
유튜브 프리미엄에서는 다른 앱을 켜도 영상이 멈추지 않아요.
주세요. 이에스키 누르시면 됩니다.
백그라운드 재생으로 영상을 끊김없이 즐기세요.
이에스키. 이에스키 누르시면 없어져요.
무료 체험하세요.
그리고 X표 누르시고, 예, X표 누르시고, 네. 예, 영상 짧지만 보셨죠? 저 원숭이의 미래는 어떻게 됐을까요? 생각하기 싫지만.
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은 새벽녘. 마을 남자들이 서둘러 사냥 나갈 채비를 한다.
그거 X표를 누르세요. 그 유, 그, 그 인터넷에 그 X표를 누르세요.
아직도 잠들어 있을 원숭이를 사냥하기 위해서다.
예. X표, 예. 생각하고 싶진 않지만 동물원이나 서커스 하는데, 혹은 그 높은 야자나무에서 열매 따는 그 노동일 하는데, 혹은 신약 개발하는 동물 실험하는데 혹시 끌려가진 않았을까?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가족 원숭이 무리들과 자유롭게 살아갈 수 없다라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나와 남을 구별하는 아상, 다른 생명과 사람을 구별하는 인상, 부처와 중생을 구별하는 중생상, 나의 많고 적음, 연조와 높고 낮음을 구별하는 수자상, 이 네 가지 사상을 붙들고 살기에 인생이 고달픈 것입니다. 삶이 본래부터 고달픈 것은 아닌데 우리가 왜 이렇게 고달프게 사는가 하는 것은 바른 견해를 가지지 못해서 그렇다고 할 것입니다. 자기가 경험한 일부분을 전체라고 단정하기 때문에 진실을 전혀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가 옳다는 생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가 틀렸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옳다라는 생각을 내려놓으면 그것은 다만 나의 경험에 의해서 알아진 사물의 한 부분일 뿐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나에게 그렇게 들렸고 나에게 그렇게 비춰졌을 뿐이지 그것이 실상은 아닌 것입니다. 이렇게 집착하지 않고 고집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괴로움은 훨씬 적어집니다. 정견, 바른 견해를 가질 때 삶은 비로소 크고 작은 파도가 휘몰아치는 괴로움의 바다, 파란 고해가 아니라 광대 무량한 낙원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경제학 전공하신 분들은 잘 아실 텐데요. 경제학 개념에 시장 경제의 자율적인 작동 원리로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또는 살기 위해서 우리 각자가 만들어낸 자율적으로 작동하는 보이지 않는 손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나의 내면에 보이지 않는 손이 꼭 쥐고 놓지 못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들여다봐야 되겠습니다. 방하착, 내려놓음이란 마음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어떤 마음을요? 집착된 마음을요. 나라는 모양에 집착된 마음, 사람이 제일이라는 생각, 나 같은 중생이 뭘 할 수 있겠어 하는 분별심, 나이며 지위며 뭐든지 높다라는 한 생각을 방하착, 내려놓는 것입니다.
어, 예전에 유행, 유행했던 베스트셀러였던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라는 책의 저자 김홍준 박사, 아, 작가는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예술을 보는 안목은 높아야 하고, 역사를 보는 안목은 깊어야 하고, 현실을 보는 안목은 넓어야 하고, 미래를 보는 안목은 길어야 한다. 정말 좋은 말씀인데요. 여기에 더 중요한 한 가지를 덧붙인다면 진리를 보는 안목은 올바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주 만유가 공에 바탕하여 무엇이다 라는 고정된 실체가 없음을 바르게 정견하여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상 없는 공부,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이 네 가지 상이 다 공한 이치를 알아서 허공 같은 심경으로 툭 하고 다 내려놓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집착된 마음으로, 그 집착된 마음을 내려놓음으로써 끊임없이 계속되는 윤회의 수레바퀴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 여의도 교당의 심심장하신 우리 교도님들, 그 어디에도 걸림없는 마음, 여여한 마음으로 복과 해가 증진하는 올 한 해 되시기를 간절히 염원드리면서 이상으로 준비한 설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설교 말씀 잘 받들었습니다.